아카시아 밀원이 사라지고 있어요. 아카시아 꽃 밀원이, 예, 꿀의 원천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꿀의 원천 아카시아가 사라지고 있어요. 이 나무를 제거해서 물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한다. 혹시 그런 취지라면 이해는 가는데, 이 높이가 물의 흐름을 방해할 정도의 높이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렇게 나무를 지금 장비를 동원해서 제거 작업을 하는지는 모르지만, 아카시아와 같이 훌륭한 꿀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밀원을 이렇게 없애버린다 하는 것은 조금 생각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.